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JC모터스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차돌이 김영수가 3일 전에 매입한 아슬란 차량입니다. 현대 아슬란 차량인데요. 일단 판매 가격 1,200만원에 판매해 드리겠습니다. 이유인즉 차량이 아주 신선하고 주행거리가 11만 킬로밖에 안 되었으며 완전 무사고에 가까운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 검사장인데 성능 점검표를 일단 정확하게 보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지금 2014년 11월식입니다. 연식은 2015년식이라 하며 현재 주행거리 11만 7천 킬로밖에 안 됐습니다. 거의 풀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2014년 당시에 완전 풀옵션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되어 있으며 모든 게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모든 게 2014년 당시에는 모든 게 완벽한 아슬란 차량입니다. 실내도 널찍한 대형 세단이거든요. 이 차 1200만원에 선사해 드림을 말씀해 드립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에서 가장 좋은 벤투스 V2 AS 장착되어 있으며 엔진 소리 정말 스무스합니다. 그냥 검정색이 아니고 검정색 펄입니다. 펄. 오로라 펄일까요? 번쩍번쩍하죠. 사막의 모래 알갱이처럼 번쩍번쩍합니다. 부동액 또한 아주 깔끔하며 가솔린 다이렉트 인젝션 채택하고 있습니다. 지금 엔지니어님께서 하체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살펴보고 계십니다. 엔진 소리 정말 조용한 아슬란 G300이라고 합니다. G300. 가죽 시트에다가 지금 현재 아주 어려운 시기인데요. 그래도 G80, 벤츠보다도 1200만원에 이런 완벽한 아슬란 차량 한번 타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으며 현재 매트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아슬란 G300 너무너무 깔끔하고 완벽한 제품입니다. 엔진 이제 성능 점검 결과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현재 2015년식 아슬란 차량 성능 검사 점검이 완벽하게 완료되었습니다. 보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오일 누유된 곳 이렇게 하나도 없음을 말씀해 드립니다. 아주 현명한 가격 1200만원에 이 차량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셔서 한번 즐거운 시운전 해보시고 이 차의 1인 차주의 산뜻함을 느껴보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중고차면 JC모터스 차돌이 김영수 찾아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